테니스는 그 이후로 관둔 거 아니었어?
관뒀어!
근데 왜 다시 시작한 거야?
다 저 애들 덕분이야! 트로피컬부가 가르쳐줬어. 친구도 나쁜 것만은 아니라고. 또다시 테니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게 해줬어!
나도 많이 생각했어! 너하고 계속 테니스를 치고 싶었다고! 그때 그건 우린 기권이야. 난 부장으로서 부원들을 생각해야만 해. 널 지키기 위해서 그 시합만 포기하면 계속 함께 테니스를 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으니까.
날 위한 거였다면 기권이 아니라 끝까지 함께 싸워줬어야지.